Mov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서 입력 접점으로부터 입력받은 값을 D 데이터 메모리, D 메모리가 되는 거죠. D 메모리에다가 저장을 하려고 해요. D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16비트 메모리이기 때문에 저장을 할 건데 그냥 바로 입력되는 값을 저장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항상 on 접점을 쓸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프로그램 자체에다가 뭐 10번 함수요. 그래서 move p0에 있는 값을 d0에다 넣겠다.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컴파일을 하게 되면 이 프로그램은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move 함수 앞에는 접점이 와야 되거든요. 이 move 함수 앞에 어떠한 접점이 와야 되는데, 그래서 밑에 보시면 오류로 입력이 필요하나 생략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러한 걸 실행을 시키려면 앞에 항상 붙어있는 접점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A 접점으로 flag 중에 여기서 찾으셔도 되고요. 위에다가 underbar on 이라고 치시면은 항상시 on, 항상 on이 되는 접점인 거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접점을 붙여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시뮬레이터를 시작을 해보면 아래 오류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입력값을 주게 되면 P0의 값을 주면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값을 주면은 2가 되는 거고요. 첫 번째와 두 번째를 동시에 주면 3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4가 2진수 증가하듯이요. 요거 하면 4가 되고 5가 되고요. 이렇게 하면 6이 되는 거죠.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6이 되는 거죠. 그리고 7, 그 다음에 8, 9, 10, 11, 12, 까지 켜졌고요. 13, 14, 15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16진법으로 이렇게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16진수 F값, 그러니까 15값이 이진수 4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어쨌든 비트의 값을 워드에다가 저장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한 번에 값을 읽어온 거고, 여기 있는 16개의 값을 한 번에 요 메모리에다가 집어 넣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출력도 내보낼 수가 있는 거죠. run 중 수정 컨트롤 Q.
그래서 F6번, F8번, F10번, F10번 move D1의 값을 P2에다가 P2에다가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잘 보시면은 이게 네 자리인 거죠. 그래서 word 영역입니다. word 메모리로 잡힌 겁니다. 다섯 자리가 아니고 네 자리이기 때문에 word로 잡힌 거고요. 컨트롤 W 눌러서 프로그램 run 중 쓰기 했고요. 종료로 컨트롤 U를 눌렀습니다. 그럼 이런 형태는 반대로 메모리에 있는 값을 출력 포트에다가 집어넣는, 그러니까 출력을 내보내는 거죠. 그래서 출력을 확인을 해보면 같이 볼까요? 네, 여기 있는 걸 잘 보시면 D1의 값에다가 헷갈리시니까 요 P0 값은 저보다 5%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1의 값을 1 값을 출력을 하면은 P2에 1이 들어온 게 확인이 되고요. D1의 값에 2를 주면은 두 번째 게 들어온 게 확인이 되죠. 그리고 여기에 3 값을 주게 되면 두 개가 켜지고 4 값을 주게 되면은 1빵빵이 되는 거죠. 그래서 5 값 주면은 101, 그리고 6 값 주면은 110, 7 값 주면은 111, 8 값 주면은 1000, 예, 9 값 주면은 1001 이렇게 되는 거죠. 10이라는 값을 주면은 1010, 11 값 주면은 1011, 12 값 주면은 1100, 13 값 주면은 1101, 14 값을 주면은 1110, 15 값을 주면은 1111 이런 식으로 차게 되는 거죠. 만약에 여기 있는 걸 다 켜야 되겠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보이는 값이 16진수, 10진수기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거를 표기법을 여기 있는 표기법을 16진수, 지금 좀 아까는 10진수로 봤죠. 10진수로 봤는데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표기법을 16진수로 표시하게 되면은 16진수는 앞에 H자가 붙습니다. 그래서 F 값이 1111에 해당되는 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다 켜야 되겠다. 그러면은 16진수로는 FFFF 값을 내보내면은 다 크게 키는 거고, 내가 오른쪽 두 줄만 켜야 되겠다. 그러면은 FF00를 키면 되는 거죠. 왼쪽 두 줄만 켜야 되겠다. 그러면은 00FF 이렇게 키면 되고요. 만약에 위에 있는 거 두 개만 켜야 되겠다. 그러면은 0F, 0F 이렇게 출력이 나가면 되겠습니다. 밑에 있는 거 두 개만 켜야 되겠다. 그러면은 F0, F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트 단위로 제어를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word 단위로 제어를 하면은 한 번에 16개의 값을 모두 한꺼번에 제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비트보다는 word로 이렇게 다루는 것이 좀 더 낫습니다. 그러니까 명령어 공부는 move를 하려고 했던 건데 하다 보니까 이제 비트 그 이진수, 16진수도 같이 공부가 됐는데 어쨌든 move라는 거는 왼쪽에 있는 값을 오른쪽에다 집어 넣는 거예요. 왼쪽에 있는 값을 오른쪽에다 집어 넣는 데이터 전송 명령입니다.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 XGT에서는 도움말 PDF 명령어집이 여기 도움말에 있어요. 그래서 XGK 명령어 도움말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본인이 궁금하신 명령어를 move라고 이렇게 치시면은 이게 나오는 거죠. 방금 전에 썼던 게 move고요. MOV P 같은 경우에는 A 접점이 동작을 해도 상승 펄스에서 한 번만 연산을 하는 거고 다시 0으로 갔다가 상승 펄스 할 때 다시 한번 연산을 합니다. 그리고 move는 신호가 A 접점 신호가 들어와 있으면은 계속 매 스캔마다 연산을 반복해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move는 16비트 데이터 연산자고요. 여기도 1 word라고 되어 있죠. 소스를 여기 있는 게 소스란 얘기고요. 이건 destination입니다. 소스 값을 destination으로 전송하는 명령이고 앞에 D가 붙은 거는 더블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double word move여서 32비트 데이터를 여기 있는 32비트 목적지에 전송을 하게 됩니다. 근데 메모리는 만약에 여기가 D0다. D0만 직접 해볼까요? 컨트롤 Q F6번, F8번, F10번, F10번이죠. Double move D에 지금 D01을 썼으니까 D2를 써도 되겠죠? D2를 D3에다 하면 안 되는 거죠. 왜냐면은 double move이기 때문에 D2하고 D3까지 하나로 먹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는 D4라고 입력을 하는 게 맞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네, 이 차이는 뭐냐면 일단 프로그램을 writing을 하고요. 이 16비트 데이터 연산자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16개의 비트만 데이터를 차지할 수가 있고요. 32비트이기 때문에 total 32비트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크기여서 훨씬 더 많은 데이터를 저장하고 그런 32비트 데이터를 전송을 할 때는 double move를 써야 되겠다, 돼야 된다, double move를 써야 된다. 이제 그런 내용이 명령어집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특이하게 이제 다른 PLC에서는 좀 없는 명령어인데 4비트 단위, 물론 이제 다른 데서는 4비트 단위를 이런 식으로 별도의 명령어가 있지는 않고 미쓰비시 같은 경우에는 앞에다가 이제 그 첨자를 붙여가지고 표시를 하는데 요 XGK에서는 4비트 단위, 뭐 8비트 단위 이렇게 전송을 할 수 있는 명령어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4비트 단위 nibble이라고 하죠. Nibble 단위의 명령어를 별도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 설명어, 이 명령어 집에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놨어요. 그래서 예로 들면은 만약에 move 4비트가 아까 보기가 좋던데 move 4에 P4에 뭐 D0.2다 이랬을 때는 P4면은 네 번째 비트 0번 비트부터 0번, 1번, 2번, 3번, 4번 비트부터 4개 이 값을 D0 메모리의 2번 비트 0번, 1번, 2번 비트부터 4개 이런 전송을 한다. 그래서 이런 명령어를 별도로 만들어 놓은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move는 여기까지 설명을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에 어떤 데이터 비교나 할 때 move가 더 많이 사용이 될 겁니다. 예, 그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